와이파이 증폭기 베스트 쓰리 와이파이 신호 개선을 위한 완벽한 선택. 와이파이 dead zone을 해결해줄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집안에서 네트워크 dead zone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죠? 이제 그런 걱정은 덜어보세요. 에이씨 천이백 무선 와이파이 신호 증폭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dual band를 사용하여 이 점 사사 기가헤르츠와 오 기가헤르츠 주파수로 최대 천이백 메가비피에스의 전송 속도를 제공해드립니다. 신호를 더 많은 방으로 확장하여 dead zone을 없애고 보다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집안 어디서나 끊김없는 빠른 인터넷을 경험해보세요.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이 제품은 설정이 쉬워서 몇 분 내로 사용할 수 있었고 집 구석구석까지 완벽하게 작동한다고 하네요. 에이씨 천이백 와이파이 증폭기로 더 이상 네트워크에 대한 고민은 그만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끊김없는 인터넷 연결을 위한 필수 아이템, 와이파이 육 리피터를 소개합니다. 혹시 신호가 약해서 인터넷이 자주 끊기시나요? 그렇다면 와이파이 신호 증폭기 엑스에스 이십 이공공팔이육을 주목해주세요. 이 제품은 최신 와이파이 육 리피터 기술과 삼천 제곱피트를 넘는 넓은 coverage를 제공해 약한 신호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합니다. 오 기가헤르츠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dual band 지원으로 고속신호 증폭이 가능해 언제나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을 보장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설치한 후에 끊김없는 원활한 인터넷을 즐길 수 있었다고 극찬했으며 넓은 집에서도 구석구석 빠른 속도를 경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와이파이 신호 증폭기로 안정적인 연결을 경험해보세요. 홈 네트워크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줄 제품을 소개합니다. 인터넷 연결이 방마다 불안정하다면 천이백 엠비피에스 와이파이 리피터가 딱입니다. dual band로 구성된 이 제품은 강력한 신호를 방마다 확장해주어 사각지대를 없애줍니다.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는 간편한 설정이 돋보이죠. 특히 오 기가헤르츠 주파수와도 호환되면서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고성능 덕분에 넓은 범위에서도 안정적인 신호를 제공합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설치가 정말 쉬웠고 신호 강도가 크게 향상되었다고 평가합니다. 이제 천이백 엠비피에스 와이파이 리피터로 사각지대 없는 집을 만들어보세요.